우리은행 통장으로 구글 애드센스 달러가 들어왔다고 해서 그걸 받는 방법을 영상으로 찍어봤습니다. 일단 로그인을 해주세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인증서가 있어서 인증서로 로그인을 해줬고요. 그 위에 메뉴 보면은 외환 골드 쪽에 이제 해외 송금란이 있거든요. 거길 보면은 아래쪽에 외화 송금 받기가 있어요. 그거 눌러주시고요. 조회 기간을 한 1개월로 해서 검색을 해주시면은 이제 입금 들어온 게 확인이 되거든요. 거기서 계좌 입금을 눌러주시고요. 저 분류하는 거 유튜브 같은 경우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설명 나와 있죠? 그거대로 해갖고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대분류는 기타 서비스 거래, 중분류는 사업 서비스 또는 기타 잡 용역, 그 다음에 소분류는 광고비로 선택해 주시고요. 유의사항 확인 눌러주시고 입금 계좌에서 수수료 출금하는 거 선택해서 이제 확인 눌러주시면은 이제 계좌 입금 입력 확인 내역이 떠요. 그래서 내용 확인하시고 OTP 번호 이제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는 인증서. 저 같은 경우는 인증서 쓰니까 인증서 암호 이제 입력해 주시면 돼요. 확인 눌러주시고 이제 하면은 딱 뜨죠? 원화 계좌 입금이 정상 처리되었습니다. 그래서 원화 금액 이제 얼마로 돼서 이제 환율 적용된 것도 나오고 이제 수수료 내용도 나오죠.